여러분 안녕하세요, 디톡맨입니다. 모두 월드컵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시간대가 딱 애기 재우고 시청하기 좋은 시간대라 요즘 축구 보는 재미에 빠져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적 같은 우리나라의 16강 진출은 각본 없는 드라마보다 더 짜릿했죠? 자, 디아로 돌아와서 트라빈컬 출입 금지 선언 뒤에 폭풍 레벨업을 위해 디발런과 테러존 위주로 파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난 한 주간의 파밍 일지 같이 보시죠. 먼저 테러존 증오 3층입니다. 그리스월드 무기가 나왔습니다. 파츠 중 가장 안 나오는 템인데 결국 직득했네요. 스탠에서 모아두고 있는 터라 반가웠습니다. 그리스 셋은 굴룬 정도에 팔리니 모아보셔도 나쁘지 않아요. 디아블로가 드랍한 유니크 링은 레이븐이네요. 최상급이 아니라면 시세는 없습니다. 관통 벨트인데 에테로 나왔네요. 드랍률이 워낙 높은 템이라 따로 시세는 없습니다. 메피스토가 드랍한 유니크 링도 레이븐이네요. 최상급이 아니라면 시세는 없습니다. 자랄의 갈기입니다. 옷만 놓고 본다면 드루이드의 슬가 위치입니다. 늑드러가 사용하기 좋죠. 그러나 워낙 마이너한 캐릭이다 보니 으뜸 아니면 시세는 없습니다. 트라빈컬이 그립네요. 아쉬운 대로 메피방 의회원이라도. 파괴참이 드랍됐는데요. 냉기 파괴참입니다. 하급이라 시세는 없습니다. 확실히 올라운드를 하다보니 정수가 조금씩 맞춰집니다. 면제 한 개 가차. 응? 지나가다 잡은 몹한테서 킹코가 나왔네요. 언제 먹어도 기분 좋은 샤코입니다. 141방 으뜸일 경우 굴에서 100스선에 거래됩니다. 테러존 증오의 억류지 3층의 레벨업 효율은 썩 좋지 않습니다. 디발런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더참인데요. 범피는 무옵이라 풀룬 정도에 팔면 될 것 같네요. 다시 한번 떨어진 파괴참. 아직 못 먹어본 마법 파괴나 물리 파괴였음 하는데 냉기 파괴네요. 그것도 역으뜸에 가까운. 시세는 당연히 없겠죠? 지옥 불걸음 부츠가 나왔는데요. 삥밥의 가성비 부츠입니다. 70빙이 으뜸이고 으뜸 아니면 시세는 없습니다. 와, 진짜 테러존에 카생이 걸리면 파밍 욕구가 치솟습니다. 제게 가장 필요한 테러존이죠. 숨도 안 쉬고 파밍에 집중하게 되는 효과가 있어요. <laughs> 드디어 나온 사소프레일, 바로 나머지 51짝을 만들어 봅니다. 38올레 상급이네요. 이제 패캐가 한 프레임 빨라지겠네요.
오솥 크소는 콜트의 재료로 인기가 좋습니다. 우음룬에 거래됩니다. 호문쿨러스보다 상위 베이스인 블러드로드 스컬 유니크입니다. 이게 쓰이지 않는 이유는 당연히도 옵션이 호문쿨러스보다 떨어져서입니다. 이거 조금 저거 조금 짬뽕해놔서 어디에도 사용되기 어렵습니다. 이번에도 파괴참인데 또 냉기네요. 그것도 최악을. 이번 파괴참은 현재 제 득템 상황을 반영하고 있네요. 혹한기입니다, 형님들. 나즈봉입니다. 수수 오너 전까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죠. 맨땅 초반에 나와주면 정말 thank you인 아이템입니다. 자, 오랜만에 148방 모나크가 나왔으니 뚫어봐야죠. 4소 뚫고 35페케 영혼. 오늘도 저의 애니는 열일 중입니다. 칫. 성체 테러전은 못 참죠. 파밍 욕구 치솟은 상태에서 떨어진 파괴참. 이번에는 화염 파괴참입니다. 상급이지만 역시 마이너에서 으뜸이 말룬 정도에 거래됩니다. 안다리엘 테러존도 레벨업 효율은 썩 좋지 못합니다. 역시 바바한테는 트라빈컬이나 디발런이 최고예요. 안다리엘표 유닉 목걸이는 금속 격자네요. 이게 그래도 수치가 상급에 가까우면 나름 시세가 있으니 챙겨두세요. 안다리엘 테로존을 돌면서 93으로 업했습니다. 테로존이기에 나올 수 있었던 불멸한 갑옷이네요. 시세는 없습니다. 스탯은 활력에 줘서 피를 4000 위로 얹어 놓으려고요. 불길의 강도 나름 득템의 명소라고 하던데 저는 영 시원치 않네요. 포분참입니다. 더참과 비슷하게 장당 풀룬 정도에 거래됩니다. 페블 오손 역시 풀룬 정도에 거래되고요. 고내 인기 재료다 보니 잘 거래됩니다.
디아한테서 나온 유닉 링, 이제 조던링 나올 때도 됐는데 또 우리 형이네. 성체 파밍에서 바알방은 시체가 증발되다 보니 find 효율이 좀 아쉽습니다. 탈벨이 나왔네요. 요새 먹었던 탈벨은 죄다 으뜸입니다. 쟁여두고 판매하겠습니다. 오호, 오다 주운 주얼이 마상주얼이었네요. 하지만 수치가 아쉽네요. 15공속 3마상 으뜸일 경우 베르룬 정도인데 요건 굴룬에 판매됩니다. 아쉽네요. 자, 이렇게 해서 거지 바알까지 잡아봤습니다. 바알은 언제쯤 제게 득템을 줄런지. 확실히 트라빈컬 돌다가 레벨업을 위해 디발론을 돌다 보니 룬 득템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다시금 삥밥의 트라빈칼은 위대하단 걸 느끼네요. 레벨업 위주의 파밍을 하다 보니 트라빈칼 가고 싶은 마음을 정말 꾹꾹 눌러 담고 있습니다. 테러존 트라빈칼을 기다리면서 레벨업에 집중해야죠. 제 목표는 99렙이니까요. 현재 세팅 간단히 보고 마치겠습니다. 무기는 쌍고네, 참눈작 슬가와 대군주 암율, 수수와 안수, 쌍외성, 비렐름 벨트, 선혈기수, 그리고 스왑의 쌍오심, 애니참과 햇불 외에 여러가지 참들 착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칼은 빼들었으니 무라도 썰어봐야죠. 99렙을 향한 도전은 계속됩니다. 디톡맨이었습니다.
안녕히, 안녕히, 잘 가시오.
즐디하세요.